안녕하십니까. 쎈 미적분 C단계 544번입니다. 다음과 같은 도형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요. 길이랑 각이 알파, 베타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우리가 마지막에 구해야 되는 것을 한번 볼게요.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값을 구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이 식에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들, 알아야 되는 것들 한번 적어볼까요? 여기 우리 덧셈 정리해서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요. 요 식은 우리 충분히 여러분들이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에다가 여기가 마이너스면 여기는 플러스로 가죠. 그 다음에 사인 알파, 그 다음에 사인 베타. 그럼 여기서 우리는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아무튼 알파, 베타라고 주어져 있는 요 각에서 사인과 코사인의 값을 찾을 수 있으면 이 문제는 풀리겠네요. 그렇게 봤더니 우리는 알파, 베타를 포함한 뭐 우리 직각삼각형이 있는가를 확인해 봤더니 자, 여기 직각삼각형이 보이네요. 맞죠? 그리고 베타를 포함한 직각삼각형은 또 여기 작은 직각삼각형 여기 보이네요. 그럼 여기에서 길이 두 개 정도만 주어진다면 또는 길이 B가 두 개 정도만 주어진다면 여기에 있는 값들을 충분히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왼쪽에 있는 ABD의 삼각형에서 먼저 확인해 본다면 자, 5라는 것은 주어져 있고요. 나머지는 일단 뭐 여기서 주어진 값은 없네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루트 5라는 값이 하나 주어져 있고요. 나머지는 주어진 것이 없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 내용을 이용해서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먼저 AD의 3대 1의 내분점을 E라고 합니다. 3대 1의 내분점이라고 하니까 자, 선생님 여기 한번 적어볼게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3대 1의 내분점이니까 자, 여기를 선생님이 3A라고 둔다면 여기의 길이를 A라고 표시할 수 있겠네요. A라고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아직까지 요 길이를 우리가 A에 관한 식이나 뭔가 우리가 표시할 수 없네요. 근데 여기에 있는 삼각형에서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 ADC의 삼각형을 보니 자, 직각삼각형이 두 개가 보입니다. 여기 하나, 작은 거 하나, 여기 큰 거 하나. 그래서 이제 A라는 길이로 표시되어 있고 뭐 루트 5, 여기 큰 삼각형에서는 2 루트 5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그때 요 길이를 우리 DC의 길이를 미지수 B로 한번 표현을 한다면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의 피타고라스를 써서 우리가 한 문자를 좀 줄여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작은 삼각형에서 우리는 여기서 우리 피타고라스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자, 루트 5의 제곱이므로 5라고 적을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제 큰 삼각형에서는요. 자, 이 전체의 길이는 4A가 되겠네요. 그리고 4A의 제곱이니까 우리는 16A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은 그대로네요. B제곱은 여기에 빗변의 제곱이니까요. 2루트 5의 제곱을 하면 4, 5, 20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식을 연립을 해버리면 한 문자로 줄어들겠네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자, a를 살려볼까요? 밑에 식에서 선생님이 위의 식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16a 제곱에서 a 제곱을 뺐으니 15a의 제곱이 되고요. 그럼 여기의 값은 15가 되어서 자, a의 제곱은 1이 되면 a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겠지만 우리는 여기서 길이로 우리 a를 적어낼 수 있었죠. 길이기 때문에 무조건 플러스 값이 될 것이면서 a는 1이라는 값이 나오겠네요. a 1이라는 값이 나왔다면 자, 여기서 a가 1이라면요. b가 자연스럽게 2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대입을 해서 풀면 따라서 여기에 길이가 이제 다 나왔으므로 각각의 코사인, 사인의 알파, 베타의 값이 다 구해질 것 같네요. 한번 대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b가 2입니다. B가 2고 a가 1이네요. 여기가 a가 1 됩니다. 그럼 여기가 4a이기 때문에 전체 길이는요 4가 되겠네요. 전체 길이는 4. 그러면 우리는 알파라는 이 A, B, D는 삼각형의 알파의 각을 이용하기 위해서 자, 여기의 길이를 안다면 우리는 삼각비를 다 적을 수 있겠습니다. 여기가 5고요. 여기가 지금 4네요. 그럼 피타고라스 B에 의해서 여기는 3이 되겠습니다. 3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여기 값을 적어 나가면 되겠네요. 먼저 여기 한번 다시 한번 적어 볼까요? 코사인 알파 이제 적어 가겠습니다. 여기의 식을 바로 한번 적어가면서 가겠습니다. 자, 코사인 알파를 보겠습니다. 코사인 알파는요. 자, 여기서 네, 5분의 3이 되겠네요. 5분의 3이 되겠고요. 곱하기 네, 그 다음에 코사인 베타를 찾아야 됩니다. 코사인 베타는요. 자, 루트 5분의 2가 되겠네요. 루트 5분의 2가 되겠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자, 또 따라가겠습니다. 사인 알파는요. 사인 알파는 여기서 사인 알파니까 5분의 4가 되겠네요. 5분의 4가 되고요. 곱하기 자, 마지막으로 사인 베타만 찾으면 됩니다. 사인 베타는요. 루트 5분의 1이 되겠네요. 자, 루트 5분의 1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값은 우리가 이렇게 통분이 되어 있으므로 그냥 한꺼번에 바로 적을게요. 5 루트 5분의 자, 6 플러스 4네요. 따라서 10이 되고요. 먼저 약분을 한다면 여기가 2가 될 것이고, 자, 우리는 분자 분모에 루트 5를 곱하면서 유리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유리화를 하게 되면 분모에서는 5만 남고요. 여기는 2 루트 5 곱했으니까 2 루트 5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값을 구하는 게 마지막 답이므로 자, 우리가 값을 구해놨죠. 바로 그러면 5분의 2 루트 5, 이 값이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간단한 코사인의 덧셈 정리식을 알고 여기서 거의 뭐 피타고라스를 이용을 해서 우리는 또 삼각비를 이용해서 뭐 간단하게 풀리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시면 충분히 풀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